네, 우리 윤소희 씨입니다. 아, 군주에서 아주 많은 사랑 받았죠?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우리 윤소희 씨입니다. 자, 왼쪽 대각선 바라봐 주시고요. 아, 아름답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가운데. 자, 이어서 오른쪽 대각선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 네, 몸을 틀어서 네. 되셨나요? 고맙습니다. 자, 윤소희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드레스가 너무나 아름다워요. 어머, 아니 곧 결혼식을 해도 정말 무방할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계신데 겨드랑이 안 따가워요?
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저는 그런 게 항상 걱정이라. 오늘 어떻게 상 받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아, 사실 너무 큰 상 후보에 올라 있어서 저는 기대를 하나도 안 하고, 네, 오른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아, 근데 정말 많은 분들께 극찬을 받았잖아요. 연기하면서. 예, 우리 윤소희 씨 기존의 모습들을 모두 벗어던진. 예, 그랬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대는 해봐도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받는다 그럼 안 받을 거예요?
아, 그럼 너무 감사한데.
그럼 또 받을 거잖아요.
<laughs>
<laughs> 예, 그래요. 즐기라고요, 오늘을. 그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 우리 유승우 군도 대상 후보에 있더라고요.
저 몰랐는데 당연히, <laughs> 당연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머뭇거렸다고 승우 군한테 전할게요. <laughs> 농담이고 마지막으로 새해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올 한 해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음, 내년에는 되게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 웃을 일들만 가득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 다 털어버리고 새해에는 좋은 일들, 모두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퇴장해 주세요.